오늘은 이 블러코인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러코인은요, 이 트레이더들을 위해 제공하는 aggregator의 엔에프티 marketplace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코인은 이 거버넌스 생태계 참여에 따른 보상을 지급하고 있어요. aggregator는 이 다양한 가상 자산 거래소에 나타난 이 금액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이 웹사이트를 말합니다. 이를 통해 트레이더들은 실시간으로 변화되는 시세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코인입니다. 일봉을 보면은 이렇게 상승을 보이다가 오백 원 이탈이 한번 나왔었는데요. 이십이일 장대 양봉을 만들며 슈팅이 나오며 다시 이 오백 원을 회복한 뒤 구백 원까지 빠르게 상승을 보인 뒤 조정이 나오며 이 육백 원의 바닥을 잡고 현재 팔백오십육 원의 가격이 위치해 있습니다. 천 원 돌파를 이렇게 시도했지만 아쉽게도 하락을 보인 뒤 현재 지지를 형성하면서 팔백 원의 단단한 가격 방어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추세는 꾸준히 우상향을 이어가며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단기적으로 네 시간 봉을 보면요, 이 오백십칠 원을 찍은 뒤에 현재 윗구간에서 꾸준히 횡보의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천 원을 찍고 추가적인 상승을 하지 못하며 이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밀리며 이 팔백 원을 이탈했지만 현재 다시 이 백이십일 선에 안착을 하면서 가격 방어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스토크스틱 지표를 보면 완벽한 고점 부근을 좀 가리키고 있어요. 그만큼 조정 역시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신규로 접근하시려는 분들은 지금보다는 이 구간, 이 육십일 선까지 하락 시 이때 신규 매수를 하시는 걸 한번 추천드려요. 현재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블러코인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이 코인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시대가 개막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투자 대중화를 앞당기는 이 대형 이벤트인 만큼 신규 자금이 폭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십일 일 씨엔비씨 로이터 등 이 외신에 따르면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는 십 일 현지 시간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했다고 발표를 했어요. 에스이씨는 이날 성명을 통해서 그레이스케일과 비트와이즈, 해시덱스 등 앞서 상장을 신청한 열한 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승인으로 가장 기대가 되는 변화는요, 신규 자금이 대거 유입될 것이라는 건데요. 그간 가상자산 거래소에서만 매수를 하던 비트코인을 이제 이 이티에프 상품을 통해서도 투자를 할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특히 금융기관의 경우 기존 금융 인프라를 활용해서 이 원자재 이티에프처럼 접근할 수 있고, 이에 규제 불확실성으로 이 비트코인 투자를 주저했던 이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현재 전통 금융사들이 점치는 유입 자금 규모만 백삼십 조가 넘어요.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기관 투자자의 비트코인 투자를 일반화하는 계기를, 계기를 마련하게 된 거죠. 특히 이번 승인으로 비트코인이 개당 일억 원을 넘어서 이억 원까지 도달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반감기 또한 이를 견인할 것이란 분석까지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에스이씨 또한 최근 보고서에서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비트코인 가격은 이십만 달러로 급등할 것이라고 내다보는 만큼 이제 코인 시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뀔 거라는 거예요. 이십만 달러는 우리 돈으로 약 이억이 넘는 이억 육천이백십만 원입니다. 예전에 금은요, 이티에프 출범 이후에 백삼십일 조가 유입이 됐습니다. 가격이 네 배까지 좀 상승을 했는데요. 이십 년 전인 이천사 년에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자 약 이천억 달러, 천억 달러 이상이 시장에 유입된 이후 지금도 그 정도의 자금이 금 현물 이티에프에 좀 머물고 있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빠져나가지 않고 이 자금 자체가 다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금 이티에프는 이 금 현물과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금을 직접 사지 않고도 이 손쉽게 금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됐고요.
금 이티에프 투자로 금을 보관하기 위한 금고나 무장 경비원이 필요하지 않게 됐어요. 이에 따라 금 현물에 대한 이 투자 저변이 확대가 돼서 금 이티에프는 훌륭한 이 투자처의 하나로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특히 금 이티에프가 도입된 이후에 이 칠 년 동안이요. 칠 년 동안 금 가격은 이렇게 네 배 이상 상승을 했는데요. 거래가 쉬워 투자자들이 이 투자를 늘림에 따라서 금 가격 자체가 상승을 한 거죠. 비트코인도 이 같은 혜택을 누릴 전망입니다. 금은 이 칠 년 동안 네 배가 올랐지만 암호화폐 시장은요, 금 시장보다 더 지금 광범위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일 년에서 이 년 안에 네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좀 쏟아지고 있어요. 그럼 당연히 알트코인들 역시 십팔 년도, 이십일 년도 상승장 때보다 더 큰 시세를 줄 텐데 지금이 바로 이제 코인을 매수해야 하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주봉을 보면요. 이백 원 부근 바닥을 찍은 뒤에 거래량이 지속 확대가 되면서 현재 좀 큰 폭의 상승을 이어가다 이평선 지지 이후 고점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추세적으로 현재 아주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장대 양봉이 나오며 고점에서 윗꼬리를 달고 매도세가 좀 크게 이어지고 있는 부분은 상승 탄력을 제한하고 있어요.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다시 한번 이 천 원 돌파를 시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팔백 원 지지 이후에 이 천 원 돌파가 나온다면 무난히 지속적인 신고가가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보유자분들은 이번에 이 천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좀 하락을 다시 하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바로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블러, 이 코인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토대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